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특별히 관계에서 성공적이십니까? 아니면 그 반대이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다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면서 원만하고 깊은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다양한 관계를 맺고 산다고 하지만 끊어지고 깨어져서 불안한 그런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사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관계의 역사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신과 피조물 간의 관계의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하셨습니다. 관계의 역사가 계속 진행되다가 마지막에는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관계를 성경은 다루고 있지요. 이 관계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관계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다윗과 미갈이라는 두 사람의 관계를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너무 기뻐서 행복해서 춤을 추고 성으로 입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아내인 미갈이 다윗을 보면서 사무엘하 6장 16절에 보면 남편을 향해서 업신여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향해서 미갈이 업신여겼다. 다윗은 아내가 업신여기니까 사무엘하 6장 21절에 보면 미갈을 향해서 다윗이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 아버지와 또 내 집안 식구들을 하나님이 버렸다. 그리고 나를 선택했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미갈한테 얘기합니다. 이 말은 옳은 말이지만 태도가 틀렸던 말입니다. 우리가 부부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상대방 집안에 대해서 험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실은 사실이지만 미갈한테 노골적으로 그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칼로 찌르듯이 미갈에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다윗과 미갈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서로가 존중함이 없었다. 서로가 존경함이 없었다. 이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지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하 6장 23절에 보시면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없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 이후에 두 사람 간의 관계는 더 이상 깊은 관계가 아니었다. 행복한 관계가 아니었다. 소중한 관계가 아니었다. 이런 의미까지도 우리가 유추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관계가 깨어지니까 행복하지 않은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관계가 성공적이어야 인생이 성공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공적인 관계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떤 대상과 우리는 성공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까? 신약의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 말씀을 보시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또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관계, 이웃을 내 자신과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관계에 성공적이어야 하고 이웃을 향해서 또 관계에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적이어야 합니다. 신명기 11장 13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딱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돌봐 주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또 식물과 가축에 풍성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풍성한 복이 임하는 것이지요. 신명기 5장 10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적이면 결국 인생이 성공적이라는 것을 이 두 구절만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성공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경건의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예레미야 2장을 보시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예레미야 2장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고백하십니다. 너희들이 청년의 때에 내가 기억한다. 비록 너희의 삶이 참 힘들었잖아. 광야길에 있었지만, 광야의 삶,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힘든 삶을 살았지만 너희들이 나를 사랑해서 나를 잘 따랐잖아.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과거의 그때를 회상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잠시 뒤에, 조금 뒤에 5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나를 멀리하고 헛된 것을 쫓아 헛된 삶을 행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는 너희들이 나를 사랑했지만 이제는 헛된 것을 쫓아서 헛된 것을 행하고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멀리해서 세상의 헛된 것들을 쫓고 있는 이 삶이 성공적인 하나님과의 삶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위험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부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부는 서로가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지요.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세상으로 가출해서 세상에 좋은 것들, 내연남, 내연여 사귀면서 그렇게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부부관계가 온전하겠습니까? 위험천만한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아주 가까이서 건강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고 있습니까? 사무엘상 2장 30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했을 때에 그 사랑의 표현 중에 아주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존중은 무엇입니까?
그 대상을 높이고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높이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존중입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가출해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막 이렇게 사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존중하고 존경하니까 그분 곁으로 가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그분의 얼굴을 보고 싶어하고 또 그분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따르려고 하고, 이게 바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런 모습들이 깊어지고 넓어져야 그 관계가 건강하고 아주 성공적이라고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성공적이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0절에 보시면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이웃, 누굽니까? 내 주변에 있는 이웃도 되지만 가까이에 있는 내 가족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형제들을 향한, 자매들을 향한 그런 관계도 이웃이 될 수 있겠지요. 나를 제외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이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취해야 할 태도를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존경하라, 리스펙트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내 이웃들을 향해서 리스펙트하고 있습니까? 존중하고 있습니까? 상대방을 향해서 존중하는 태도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상대방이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누리고 행복해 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것이 바로 존중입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행동 다 하는 것이 존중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으로, 상대방이 행복해하는 방식으로, 상대방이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누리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것이 바로 존중인 것입니다. 우리의 존중의 깊이는 어느 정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존중하셨기 때문에 저 하늘 보좌 우편을 버리시고 이 땅에 육체로 내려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우리가 느낄 수 있게, 정서적으로 느낄 수 있게 품어주셨고, 정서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사랑해 주셨고, 정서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십자가의 희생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상대방을 향해서 리스펙트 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가 행복해지도록, 그가 느낄 수 있도록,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누릴 수 있도록 접근하는 언어, 또 행동, 생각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된 것을 하여, 참된 말을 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단서를 앞에서 붙여주셨습니다. 사랑 안에서 해라. 이것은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사랑 안에서 하고자 하는 태도를 가지고 참된 말, 바른 말을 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랑 안에서 바른 태도, 이것을 버린 상황에서 참된 말, 바른 언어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지요. 사람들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형제 자매들을 향해서 우리가 다가갈 때 사랑 안에서 참된 말, 참된 행동, 바른 모습들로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가갈 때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관계가 성공적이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적이어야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내 연남, 내 연녀를 만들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존중히 여기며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듣고 싶어하고 그 말씀을 보면서 읽고 싶어하고 따르고 싶어하고 그분을 만나보고 싶어하는 그런 관계여야 하겠습니다. 이웃을 향해서 리스펙트하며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이런 관계의 성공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성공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 각 개인은 관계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성공적이기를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공적인 삶이 되게 하시고 이웃과의 관계가 성공적인 삶이 되어져서 우리 인생이 성공하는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금요기도회 각자 가지는 시간입니다. 행복하고 또 유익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